최훈성의
괴산에서
살아가는
이야기.
괴산에서
살아갈
이야기.
도시에서의 바쁜 생활을 내려놓고 시골 생활을 선택한 지 2년, 농촌에서 살다 보니 날마다 새롭고 신기한 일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른 아침 눈을 비비며 문을 열고 안개가 가득한 모도리를 둘러보며 오늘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아이의 엄마이자 건강 먹거리를 책임지는 모도리자연농부TV 팟캐스트 첫 시간에 문을 여는 박영숙입니다. 오늘 아침도 변함없이 저는 모도리를 한 바퀴 둘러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겹겹이 피어난 하얀 꽃, 빨간 꽃들이 얼마나 예쁜지 주머니 속 핸드폰을 꺼내 찰칵찰칵 사진을 남겨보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 바로 이곳은 충청북도 괴산 소수면 옥현리에 있는 모도리입니다. 모도리에는 저의 사랑과 정성을 담아 가꾸고 있는 생각의 뜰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뜰에는 향기가 백리를 간다는 백리향, 장미, 펜지, 마가렛, 백합꽃들이 다양하게 피었지요. 잠시나마 꽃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제가 힐링하는 곳이랍니다. 텃밭에 심겨둔 감자, 고추, 옥수수, 상추, 오이. 건강 먹거리에 시원한 물을 한바닥 뿌려주고 나면 아침 식사 전 일거리는 끝나고 저는 분주한 아침을 준비합니다. 주렁주렁 달린 빨간 딸기와 초록빛의 취나물과 참나물로 가족들의 식사를 준비하여 이른 아침을 함께하면 이제 본격적인 하루 일과가 시작됩니다. 농촌에서의 경제적 여유를 위한 고정 수익을 만들기 위해 아랫집 복숭아 사장님의 권유로 복숭아 일을 시작했고, 귀농 1년 차인 저는 다양한 정보를 얻기 위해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여 복숭아 마스터 과정을 듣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인 시골 생활도 적응해야 하고, 농사도 배워야 하고, 주변 관계도 넓혀 가야 하고, 농촌 생활이 느리고 천천히 진행되어 갈 거라고 예상과 달리 괴산에서의 1년은 정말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저는 우리의 먹거리를 지키는 농부로, 시골의 아이들을 양육하는 부모로, 마을 어르신들과 소통하는 이웃으로 나를 내려놓는 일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많은 실수와 실패를 경험하고 부족한 점은 조금씩 보완하며 빈틈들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내가 선택한 시골에서의 삶이 즐겁고 재미있고 가끔 기적 같은 이야기를 모도리 자연농장에서 천천히 그려나갈 생각입니다. 순수한 우리말로 빈틈없이 야무진 사람을 길러낸다는 모도리. 모도리에서 웃고 웃는 자연농부 박영숙. 빈틈을 차곡차곡 채워가며 함께 사는 삶. 최선을 다해 하루를 채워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풀어갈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기대해 주세요.